아, 네, 안녕하세요. 백구입니다. 현재 비트코인 가격은 육만 칠천구백 달러 부근이고요. 어, 아직까지도 옆으로 계속 횡보하는 지루한 장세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도 지금까지는 제가 텔레그램방에 공유드렸던 예상 시나리오대로 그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데요. 보시면 육 일 전 오월 이십사일 날 비트코인 예상 시나리오 두 가지 말씀을 드렸고, 공유드렸던 것을 하나씩 복사해서 비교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현재 차트 옆에다가 갖다 놓고 비교해서 보면은 이제 육 일 전이, 육 일 전이 이때 부근이에요. 여기서 첫 번째 시나리오는 어, 이 구간에서 반등을 했다가 N자형으로 빠진 이후에 올라가는 것을 첫 번째로 바라봤습니다. 여기서 N자형으로 빠졌다가 올라가는 것을 첫 번째로 바라봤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네, 보시면 똑같은 자리에서 반등이 나와줬지만 여기서 수렴을 만들어주면서 이런 식으로 그 이후에 빠지는 그림을 두 번째로 봤습니다. 보시면 여기 똑같은 자리에서 반등이 나왔지만 이런 식으로 수렴을 만들어주면서 그 이후에 하방으로 깨졌다가 올라가는 그림을 두 번째 시나리오로 바라봤습니다. 아직까지는 말씀드린 두 시나리오 모두 다 열려있다라고 볼 수 있어요. 지금 구간에서 반등이 세게 나오지 않고 떨어진다라고 한다면 N자형 파동 첫 번째 시나리오로 보시면 되고요. 두 번째로 여기서 반등이 좀 세게 나오지만 결국 이 추세에 저항을 받고 떨어지는 그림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두 번째 시나리오죠. 여기서 수렴을 만들어주고 떨어지는 그림, 여기서 수렴을 만들어주면 떨어지는 그림으로 보시면 됩니다. 또한 말씀드린 시나리오 모두 다 제가 지겹도록 말씀드렸던 상승 채널 안에서의 트랩을 노리는 매수 구간입니다. 최근 영상에서 반복적으로 언급드렸던 내용이긴 한데 빠르게 상기시켜 드리면, 비트코인 차트는 이런 상승 채널 안에서 가격이 움직이고 있고 일 단의 상승, 이 단의 상승 이후에 이 채널 하단을 이탈을 했을 때 이것이 트랩이 될 수 있다. 만약에 비트코인 가격이 이 채널 안으로 회귀만 한다라고 한다면 그 이후의 움직임은 이 채널 상단을 돌파하는 상승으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네, 이에 대한 근거로 제가 이틀 전 영상에서 지난 과거 차트를 backtesting을 해봤죠. 비트코인 차트 이천이십삼 년 구월에서 시월 차트도 보시면 이 저점부터 일 단의 상승, 이 단 상승 이후에 채널 하단을 깼다가 다시 회귀해 주면서 이 채널 상단을 돌파해주는 상승으로 이어졌었고요. 네, 다음으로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부터 이월 차트도 똑같이 이 저점부터 일 단, 이 단 상승을 만들어주고 이 채널 하단을 깼다가 회귀해 주면서 결국 이 채널 상단을 돌파하는 상승으로 이어졌고요. 네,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이천이십일 년도 시월 차트도 보시다시피 저점부터 일 단, 이 단 상승을 만들어주고 채널 하단을 깼다가 회귀해주면서 결국 이 채널 상단을 돌파하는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. 때문에 이렇게 트랩이 발생을 했을 때 이 채널 하단을 이탈했을 때 유력하게 나올 수 있는 반등의 자리는 크게는 육십삼 케이에서 육십오 점 삼 케이 라인을 좀 유력하게 보고 있습니다. 때문에 저는 이 육십삼 케이에서 육십오 점 삼 케이 라인을 비트코인 분할 매수 구간으로 보고 있어요. 근데 이 육십삼 케이에서 육십오 점 삼 케이가 굉장히 범위가 넓습니다. 박스 상단부터 이 하단까지 범위만 재보면은 대략 삼 퍼센트 정도 가격 차이가 납니다. 그렇다는 건 고배율은 피하고 저배율의 분할 매수가 적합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, 이 큰 레인지 안에서, 이 범위 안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때 말씀드렸던 육십오 케이에서 육십오 점 삼 케이에서의 좀 더 많은 비중의 비트코인을 담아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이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. 이 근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잠깐 과거 영상을 가지고 올게요. 일단 삼 주 전 영상이었었고요. 이때 비트코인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반등 나왔을 때 다들 공포심에 더 하락한다라는 얘기가 많았어요. 그때 저는 파동상 봤을 때는 이 수렴을 만들어주고 반등할 가능성 굉장히 크게 보고 있고, 이 파동 패턴상 봤을 때는 이중조합 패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이때 이렇게 말씀드리고 결국에 비트코인은 네, 수렴을 만들어주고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렇다는 건 이 이중조합 패턴이 완성됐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이 이중조합 패턴은 복합 조정 종류의 한 패턴입니다. 복합 조정이라는 것은 조정 파동이라는 거겠죠. 그렇게 봤을 때 이 하나 더블유엑스와이가 하나의 큰 조정 파동, A 파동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그럼 여기서 서적에 나온 예시를 보면 이중조합 패턴이 하나의 A 파동일 때 예시 패턴이 나옵니다. 비교해 보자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A 파동으로 보고요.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B 파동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렇다라는 건 지금이 C 파동인 진행 관점으로 볼 수 있는데, 그럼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C 파동의 하락은 어디까지 떨어질 것인가를 우리가 찾아야 돼요. 네, 그럼 원서 내용을 보시면 이 패턴의 파동 C는 일반적으로 파동 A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이거나 파동 A의 시작점에서 파동 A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차감한 위치에서 마감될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쉽게 말하면 이 파동 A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림에서 파동 C가 마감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거예요. 이걸 참고해 봤을 때 파동 A의 시작점부터 종점까지 피보나치 되돌림 툴을 이용을 해봤을 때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림 라인, 영 점 육일팔 되돌림 라인은 대략적으로 육십오 케이에서 육십오 점 삼 케이 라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오른쪽 패턴의 C파동 종점 자리는 저는 대략적으로 육십오 케이에서 육십오 점 삼 케이 라인을 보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려요. 그럼 여기서 이런 의문점이 생길 수 있어요. 백구야, 그러면은 육십오 케이에서 육십오 점 삼 케이가 유력한 반등 라인이지 않냐? 근데 왜 육십삼 케이까지도 열어두고 있냐라는 의문이 생길 수가 있는데, 이 원서 내용을 보시면 이 파동 C는 일반적으로요. 일반적으로. 일반적으로 파동 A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이거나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죠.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가 아니라는 거죠. 그럼 여기서 이 부분은 차트를 좀 확대해 볼게요. 가까이 봤을 때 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림 라인이 뚫렸을 때 좀 강한 지지가 나올 수 있는 구간을 생각을 해보면은 여기 보시면 이 하락이 나오고 올라갔다가 강하게 저항을 받고 또 올라갔다가 강하게 저항을 받던 이 강한 저항을 두 번이나 받았던 구간이 있습니다. 이 강한 저항은 강한 지지로 작용할 수 있죠. 해당 라인이 또 육십삼 케이 라인 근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육십삼 케이까지는 열어두자라고 좀 reasonable하게 넉넉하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정리를 해볼게요. 첫 번째로 이 상승 채널 말씀을 드렸습니다. 상승 채널 안에서 일 단의 상승, 이 단 상승 이후에 채널 하단을 이탈을 했을 때 이것이 트랩이 될 수 있고 채널 하단으로 회귀만 한다라고 한다면은 과거 차트를 backtesting 해봤을 때 결국 이 채널 상단을 돌파하는 상승으로 이어졌었다. 그러므로 이 트랩이 나왔을 때 유력하게 보고 있는 지지 구간은 육십삼 케이에서 육십오 점 삼 케이 라인을 보고 있다. 근데 이 범위 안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육십오 케이에서 육십오 점 삼 케이를 좀 더 많은 비중을 매수를 고려하고 있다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에 대한 근거로 파동 관점을 설명드렸습니다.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네, 이중 미달형 패턴 A, B, C 파동, 이렇게 A, B, C 파동의 진행 관점으로 봤을 때 이 C 파동의 예상 종점 지점은 이 A 파동의 일반적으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림 구간에서 끝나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이 A 파동의 피보나치 비율을 재봤을 때 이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림 라인 영 점 육일팔 구간은 가격적으로 육십오 케이에서 육십오 점 삼 케이 라인이다. 그렇기 때문에 크게는 육십삼 케이에서 육십오 점 삼 케이 레인지를 분할 매수 구간으로 보고 있지만 좀 더 많은 비중을 매수를 고려하는 구간은 어, 네, 단기적으로 육십오 케이에서 육십오 점 삼 케이 라인을 보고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기까지 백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